제가 갑상선 저하증이라는 걸 알고 나서 몸에 안 좋다는 거, 가공식품, 밀가루, 냉동식품 이런 거 안 먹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그래야 되나, 콩이랑 뭐 청국장, 서리태 그런 거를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. 근데 그게 제 타입하고는 안 맞는 거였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 황당하고 이게 몸에 건강에 좋다고 그랬는데 왜 이게 안 맞지? 되게 새롭고 또 해보니까 그게 몸이 반응이 조금씩 제가 느껴지더라고요. 저는 학교 급식실에서 조리사로 일하고 있는 50대 중년 <laughs> 주부입니다. 갑상선 저하증은 제가 올해 3월인가 4월에 혈액 검사를 하다가 우연히 발견했죠. 제가 이제 건강하게 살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저하증은 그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요. 많이 우울했죠. <laughs> 많이 우울하고 왜 나한테, 왜 내가 열심히 건강에 생각을 많이 한다고 살았는데 왜 나한테 이런 게 오지? 이런 그런 속상함? <laughs> 피로감이 제일 많고요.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이 좀 워낙 힘든 일인데 갑상선 저하증이 있어서 그랬는지 당시에는 더 피곤했던 것 같아요. 내과에 가서 약 받아서 막 먹기 시작하면서 마음적으로도 힘들고 몸적으로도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갑상선 저하증이라는 걸 알고 나서 혼자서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했어요. 몸에 안 좋다는 거, 가공식품, 밀가루, 냉동식품 이런 거 안 먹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해봤는데 그건 진짜 <laughs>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그래야 되나, 좀 약간 무대뽀? <laughs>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. 노력을 하면서 병원에서 이제 그 신지록신을 먹으라는 거를 안 먹고 음식으로만 어떻게 해보려고 한 두세 달을 막 노력을 엄청 했었어요. 그러고 났는데도 안 좋아지고, 그러다가 유튜브를 막 이제 찾다가 이비엠을 알게 됐어요. 저는 원래 그 양약을 감기가 걸려도 잘 안 먹는 편이에요. 혼자 스스로 이겨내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이비엠이 저랑 그런 생각이 딱 맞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면 정말 완쾌될 수 있겠구나 하는 믿음이 생기더라고요. 저는 콩이랑 뭐 청국장, 서리태 이런 걸 되게 좋아해서 그런 거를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. 근데 그게 제 타입하고는 안 맞는 거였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 황당하고 이게 몸에 건강에 좋다고 그랬는데 왜 이게 안 맞지? 이런 의문도 들고 되게 새로웠어요. 섭생 해주시는 그 M타입, S타입 구분하는 게 되게 새롭고 또 해보니까 그게 몸이 반응이 조금씩 제가 느껴지더라고요. 반응은 저는 좀 그게 민감한가 봐요. 조금 한 달 좀 못 되니까 그게 오더라고요. 근데 확실히 제 몸에 맞는 음식을 먹으니까 그게 서서히 이게 몸이 피곤함도 줄어들고 속이 되게 편해지더라고요. 관절염 같은 거, 이렇게 손이 저리는 것도 갑상선 저하 때문일 거라고 내과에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조금씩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아니요. <laughs> 처음에는 너무 힘들 것 같았어요. 제가 이렇게 혼자 하는 거랑 다르게 잠도 일찍 자야 되고 <laughs> 먹는 것도 제가 먹는 걸 엄청 좋아하고 많이 먹는 편인데 양이 많은데 양을 줄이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보통 양에서 한 3분의 2 정도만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게 좀 힘들었어요. <laughs> 처음에는 제가 돼지고기, 닭고기 <laughs> 전부 다 좋아하는 거거든요. 치킨도 좋아하고. 근데 이제 그거를 처음에 못 먹을 때는 일단 제 몸이 아프니까 그거 먼저 나아야 되겠다, 그 마음이 더 앞섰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나아지고 나서는 조금 먹으면 조금은 괜찮지 않을까? 이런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. 근데 먹으면 조금 왠지 마음에 <laughs> 이렇게 하면 내 몸이 <laughs> 좋아지지 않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조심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죠. 이비엠 식단을 한 8, 90%? 8, 90%는 지킨 것 같아요. 식단하면서 맨 처음에는 이걸 어떻게 지키지 했는데 그 가리는 음식은 단톡방에서 너무 잘 가르쳐 주세요. 요리 방법이나 그런 거 보고 많이 응용을 했었고요. 그리고 나중에는 제 몸에 안 맞으니까 이게 반응이 오니까 이런 반응이 또 올 거야. 그러니까 안 먹는 게 맞는 거야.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만약에 못 지킬 때 일단 제 마음이 안 편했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지 이런 마음이 있었고, 제 마음이 그래서 그런지 마음이 우울하다고 그래야 되나? 내가 왜 이러지? 이러면 안 되는데, 이러면 내 몸이 안 좋아지는데, 이런 생각? 또 그리고 실제로 조금 속도 안 좋은 것 같고, 안 먹다가 먹으니까 속도 좀 안 받아지는 것 같고, 이렇게 관절 아픈 것도 좀 더 심해지는 것 같고, 이런 느낌은 들더라고요. 제가 이제 너무 낙담해 하니까 이건 제일 낮은 용량의 약물이라고, 신지록신 제일 작은 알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100명 중에 한 두세 명은 먹는 거니까 괜찮다. 두 달에 한 번씩 와서 약 받아서 먹어라. <laughs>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갑상선 약은 진단받고 한 3달 정도 먹었다가 제가 혼자 해보려고 한 2달 끊었고, 그리고 또 한 2달 정도 먹다가 다시 이비엠 와서 한 4개월 끊었나? 4개월. 저는 평상시에도 그 감기 몸살이 걸려도 약을 잘 안 먹고 따뜻한 물 많이 먹고 푹 쉬고 그러자 주의거든요. 그런 게 저랑 맞을 것 같아요. 불편함이 이제 제가 <laughs> 원래는 6시에 일어나도 되거든요. 그런데 그 약을 먹고 아침밥을 먹으려면 5시에 일어나서 1시간 전에 약을 먹어야 돼요. 그게 진짜 아침에는 아침마다 <laughs> 우울하더라고요. 약을 먹기 위해서 일찍 일어나야 된다는 게, 그게 되게 스트레스였어요. 제가 8월 7일 날 첫 방문 드렸거든요. 지금 한 석 달하고 조금 지났죠.
좀 빨리 좋아지셨다는 생각 드실까요?
네. <laughs> 빠른 비법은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걸 잘 들으면 <laughs> 되는 거. 먹지 말라는 거는 꾹 참고 안 먹으면 나중에는 제 몸이 스스로 아는 것 같아요. 먹지 말라는 걸 먹으면 그 반응이 스스로 제 몸이 아는 것 같아요. 저는 되게 절실했거든요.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는 게 되게 엄청 우울하고 힘들었거든요. 그게. 워낙 제가 생각했던 거랑 맞는 방향이었고 이게 맞다고 생각했어요. 처음부터. 제가 실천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이게 맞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신지록신을 이걸 평생을 먹는 건 정말 아닌 것 같은데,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의구심이 생겨서 더 유튜브를 열심히 찾았는지도 모르겠어요. 제가 급식실에서 일을 하는데요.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녔어요. <laughs> 급식실이 물론 좋은 재료로 하지만 아이들 입맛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가공식품이나 냉동식품이 많아요. 그래서 그거를 안 먹어야 되니까, 그리고 또 가장 기본적인 양념인 간장, 된장, 고추장이 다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녔죠. <laughs> 처음에는 엄청 먹고 싶었어요. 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었으니까. 바로 하면 엄청 맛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런 걸 나중에는 아, 내가 먹으면 안 될 거라고 이제 포기가 되니까 제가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눈이 붓는 것도 신지록신 먹고 나서는 일단은 제가 그 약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어서, 거부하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붓는 것도 계속 아침에 일어나면 붓고, 그랬었는데 차라리 그냥 약을 안 먹으니까는 안 붓는 것 같아요. 제가 워낙 먹는 거를 워낙 진짜 아구처럼 <laughs> 잘 먹다 보니까 위장이 장누수증이 있었어요. 전에 한 3년 전에 그때도 겨울에 고생을 한 몇 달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것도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속이 아주 편안해졌어요. 요기증은 저는 그렇다고 생각 안 하는데 코로나19 예방접종을 하고 나서 생겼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런데 그 예방접종한 병원에 가서 얘기를 했더니 그런 분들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를 뭐 저희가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그냥 나이가 들어서 <laughs> 그렇대요. 갱년기라서 그런 증상이 나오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때부터 묘기증 때문에도 많이 한의원도 갔었고, 근데 다 안 났었는데 이상하게 섭생을 해서 그런지 그게 많이 좋아졌어요. 많이. 손 저리는 거는 갑상선 저하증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. 그거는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. 조조강직도 저림 증상이랑 같이 있었는데 그것도 지금은 많이 좋아졌죠. 스트레스는 일단 제가 갑상선 저하증이라는 걸 알고 났을 때부터가 <laughs> 이제 스트레스였는데 이제 몇 달이었죠? 근데 지금은 이제 일단 너무 기분이 좋아요.
3개월 만에.
<laughs> 네, 3개월 만에.
진짜 빠르네요.
그때 이제 막 한 달 돼서 왔을 때 되게 조마조마했어요. 검사를 하는데 내가 <laughs> 반칙을 몇 번 했는데 <laughs> 이게 확실히 나오면 어떡하지? <laughs> 더 안 좋아졌다 그러면 어떡하지? 아니면은 더 반응이 더뎌서 오래 치료해야 된다고 하면 어떡하지? 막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결과 보고 선생님이 아, 잘했다고 하실 때 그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<laughs> 아, 내가 열심히 잘 견뎠구나. <laughs> 이런 생각에 그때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. 경유차에는 경유를 넣고 그 말이 제일 마음에 와닿더라고요. 제가 제 몸을 스스로 잘 깨닫지 못하고 제 몸을 너무 막 혹사시키고 맞지 않는 거로 <laughs> 입에 즐거운 거를 찾아서 나쁜 음식을 많이 먹었던 게 좀 후회가 많이 <laughs> 되죠. 일단 저는 생각이 양약은 몸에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요. 일단은 자기 몸에 맞는 음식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자기가 그걸 스스로 깨닫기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시행착오가 너무 많으니까 그거를 좀 빨리 깨닫는 게 현재 상태는 저하증 약 먹을 때보다 확실히 좋아졌죠. 저하증 약을 먹을 때는 그냥 약을 먹는 것 뿐이지 뭐 그게 수치로만 이렇게 나오지 제가는 못 느끼겠더라고요. 약을 먹는다고 몸이 좋아진다는 생각은 못 하겠더라고요. 일단 심적으로 <laughs> 아, 평생 약을 먹는 그 사실에서 벗어났다. 이게 제일 기분이 좋고요. 그리고 일단 내 몸이 점점 나아지는 걸 느끼니까 열심히 노력하면 다시 젊었을 때 그 건강한 몸으로 다시 그 상태로 갈 수 있겠구나 하는 믿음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두 달은 이대로만 실천을 하고 두 달 후에 그 혈액검사 해갖고 결과지 받아오세요 그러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21일 날 가서 검사를 했죠. 8월 달에도 검사를 해야 되는데 내과에를 가야 되는데 안 가고 이비엠을 왔잖아요. 그래서 한 넉 달 만에 병원을 갔더니 선생님이 또 왜 약을 끊으셨냐고, 저번에도 <laughs> 약을 끊어서 수치가 확 올라가지 않았냐고, <laughs> 약을 끊으면 절대로 안 된다고 혼을 내시면서 혈액 검사를 하셨죠. 저도 막 조금 걱정이 되긴 됐어요. 만약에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나오면 어떡하지? 그런데 결과를 들으러 갔더니 선생님이 다 정상이다. 수치상으로는 정상이다. 그런데 TSH가 제가 원래는 제일 높았던 게 17인가 그랬거든요. 그런데 그때 약 끊었다가 다시 간 게 한 14였어요. 근데 이번에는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는데도 하시는 말씀이 TSH가 10이 한 번 넘었던 사람은 항상 이 저하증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신지록신을 예방 차원으로 드시기를 추천한다 이러시더라고요. <laughs> 마음속으로는 외쳤죠. 아니야, 내가 맞았어. <laughs>
자가면역 질환에 대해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이비엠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